아, 지금까지 지금 복지적 차원에서 우리가 출산 장려를 아, 아까 신석삼 본부장께서도 발표를 했지만 삼백삼십 조를 쓰면서도 큰 성과를 보지 못했던 우리의 현실을 보면서 제가 좀 제안하고 싶은 것은 문화적 접근이 좀 함께 동시에 해야 된다. 문화적 접근을 통한 것인데 그 문화적 접근이라는 것은 바로 이 공간을 통해서 아, 좀 가능하다. 네, 이런 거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싶습니다. 다음 장 넘겨보시죠. 아, 얼마 전에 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에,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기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공간이 의식을 지배한다. 예, 이 의식이 또 공간을 창출하는 이런 서로 상관관계가 서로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연구한 것이 바로 조선시대, 다음 장으로 넘겨보십시오. 조선시대의 그 주거 공간을 가지고 제가 연구한 결과가 그대로 나타나는데요. 공간 속에 그 의식이, 그 당시에는 유교적 문화권에서 살았던 그 시대에 삼강오륜의 이 정신, 이 덕목을 가지고 많은 그 실질적인 선비들이 지금 이 그런 인식을 갖고 있을 때 이런 인식을 어떻게 이 공간 속에 창출되는가를 봤더니 이 그 여러 가지 예전에 그 가옥, 가옥들을 이렇게 보니까 말이죠. 장유유서, 어른과 아이들의 간의 질서가 있다. 막 그 당시에 유교적인 문화권에서 보면은 항상 그 조상의 숭배, 그것이 가장, 그래서 사당이라는 곳은 맨 위에 높은 곳에 있고 자기들이 살아가는 가정주부는 본체를 중앙에 놓고 그 다음에 하인들을 하는 행랑채는 바로 아래에 있는, 늘 그 집의 구조를 보면은 누구나 저러한 구조를 유지했다. 부부유별, 사랑, 사랑채와 안방으로서 부부가 서로 구별을 지켰다 하는 것을 어느 그 고택이나 이런 데서도 발견할 수가 있었고요. <clears throat> 부자 유친, 예, 아버지와 자식 간에, 이것은 이제 꼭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니고 그것을 포함하지만은, 어, 안방에서는 그 딸, 딸을 어머니가 이제 딸을 키우죠. 계속. 남자와 여자를 어린아이일 때는 칠 세까지는 같이 어, 어, 안방에서 크지만은 그 이후에는 칠 세가 넘었을 때에는 서로 아버지한테, 남자는 아버지한테서 가고 딸은 어머니가 키우는, 네, 이런 유친의 어, 관계가 있었다. 부모유신, 친구에게는 신의가 있든, 이것을 늘 부모는 친구들하고의 만남을 갖다가 항상 이렇게 숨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픈되고 그러한 장소를 서로 마련해주고 그 만나는 장소를 이렇게 함으로써 서로 친구들 간의 교류를, 유대관계를 맺게 해줬더라. 구조적 공간이 그렇습니다. 군신, 이 군, 임금과 왕과 이 백성들 간의 차이에서도 늘 이 규모나 크기, 색깔 이런 등등으로 일반 궁전이 아닌 일반 백성들은 구십구 칸을 넘지 않게 이렇게 서로, 어, 서로의 군과 신을 구별을 했다. 이제 이런 관점으로 볼 때에 이 공간이라는 자체가 그 시대의 의식이 다 반영이 되고 되더라. 또 어떠한 우리가 또 의식이 있다면 자기의 가정, 집을 하나 짓는다 하더라도 가장의 철학과 자기의 사상이 들어가서 그 구조를, 어, 설계를 하죠. 이 집의 그 구조, 공간을 만들어낼 때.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러한 것이 에, 증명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 공간이라는 자체를 이 주거, 특별히 주거 공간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저는 에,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이걸 현대적으로 어떻게 반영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마 지금 기존으로, 기존적으로 우리 가족이라는 개념을 지금 이 핵가족화가 되고 나서부터는 일반적으로 자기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하나의 가족이다, 이런 개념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지금 이 시대의 고령화 사회가 되고 앞으로 살아가는 이 현존 세대가 사 대, 많으면 오 대까지도 살아가는 이런 현세, 현실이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삼, 사 대는 뭐 일반적인 세대들을 공유하는, 같이 살아가는 이러한 시대가 될 텐데, 앞으로 미래 사회에 대한 이 가족의 개념이 저는 삼, 삼 세대 이상으로 되는 이런 가족의 개념으로 바뀌어져야 여러 가지 지금 사회적인 이런 저출산의 문제라든가 여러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개념적으로 볼 때에 우리가 이제 가족과 가정이라는 걸 혼용해서 같이 쓰고 있, 있는데, 이 가정이라는 것은 이 가족의 가정이라는 건 서로 이제 아버지와 어머니, 형제 이런 관계성을 얘기할 때는 가족이고요. 그 다음에 공간의 개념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가정 안에는 그래서 정자가 이제 정원이라는 정, 정원 정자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앞들이나 이러한 모든 것을 포함해서 모든 삶 속에서 모든 영역에 필요한 공간들, 의식주 밥을 먹는 식당의 공간도 있을 것이고 옷을 또 갈아입어 입는 이런 공간도 있고 또 잠을 자는 공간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것을 우리는 그걸 아, 가정이라 이런 정의를 가지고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겨보실까요? 현대적 우리의 가족 문화를 볼 때, 에, 뭐 일단 과거에는 농경사회에서 대가족 제도였죠. 그때는 가족 공동체가 아, 중심으로 살아가는 시대였는데, 막 이 당시에는 성격적으로, 성격상 그 농경사회에서는 그 하나의 노동력이라는 것이 하나의 자산이고 그렇기 때문에 노동력이 강한 아들을 선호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문화적으로 그렇게 생성이 됨으로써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는 이 굉장히 그 문화 조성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문화를 잘 만들어낸다면 이 결과물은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느냐 하는 관점에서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연구한 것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 핵가족화가 됐죠. 대가족이 이제 농경사회가 이제 하나의 정보화 사회가 돼가면서 이 사회 변천이 되면서 개인주의로 이제 이렇게 변해가는, 막 그 당시에는 이제 둘만 낳아 잘 기자라는 이런 슬로건으로서 아이들의 문제도 이렇게 변모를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앞으로 이 고령화 사회는 앞으로 이거 우리가 어느 사람이나 이제 칠십칠억의 이 세계 인구 중에 이 고령화 사회는 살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학자라든가 여러 인구학자라든가 여러분들이 예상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과정 속에서 아, 바라볼 때에 앞으로의 이, 이 하나의 가족의 형태는 하나의 위성, satellite, 그러니까 곧 그 하나의 중심점을 놓고 주변에 같이 몰아서 사는 막 이런 것이 하나의 이제 요즘 유행되고 있는 단어, 공유 경제, 공유 가족, 막 이런 개념들이겠는데요. 서로 그래야 서로 경제적으로 이득이 가지 않습니까? 같이 뭉쳐서 사는 것이, 자동차가 각자가 있을 때 하나씩 다 있던 것도 뭉쳐져 있으면 한 대든 두 대든 줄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모든 것이 경비면도 마찬가지고 시간적인 면도 서로가 그 가족끼리 서로 쉐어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서로 조절할 수, 어, 소모성을 줄이면서 쓸 수 있는 이런 좋은 이런 가족의 형태가 될 것이다. 아, 이런 것이 요즘 이제 새로 또 나오는 이제 그 용어가 세미니티족이다 이제 해서 이제 세미라는 게 이제 separation, separation, 이게 분리돼 있다는 거죠. 분리되고 그다음에 커뮤니티, 공동체. 지금은 이제 믹스된 형태. 어떻게 보면 과거의 대가족 제도의 좋은 장점과 핵가족도의 그 장점이 섞여지는 이런 형태의 하나의 가족이 살아가는 형태가 나올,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들을 하고 있고, 현실적으로도 지금 아이들을 낳아가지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그러기 때문에 뒷부분에 제가 설명을 이제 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같이 동거하는 것이 경제적이나 시간적이나 모든 것이 유리하고 좋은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지금 우리가 보통 주거 공간들이 전부 아파트 문화, 문화지 않습니까? 이 아파트에서 삼 대가 살아가는 건 굉장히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의 개념을 뭔가 구조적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제가 얘기하는 수평적 개념과 수직적 개념, 그 다음에 거리적 개념을 두는 건데요. 수평적 개념인 것은 서로의 각자의 독립된 그 가정을 서로, 아, 저, 가지고 갑니다. 세대별로 가지고 가면서 가운데 문 하나를 열면 소통이 되는 이러한 형태의 에, 주거 공간을 통했을 때 이 세대가 삼 세대 이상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삼, 사대가 서로 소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에, 만들어질 수 있다. 수직적인 뭐 위아래층으로 하는 것이고요. 거리적 개념에는 이제 이걸 학문적으로 국식, 국이 식지 않는 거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가까운 거리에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르신들이 사는 곳은 공간도 그렇게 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적은 평수로 되니까 가운데 적은 공간을 한 축으로 쭉 어르신들이 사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주변에 가족들이 사는 이러한 구조의 공간 구조, 거, 어, 거주 공간의 개념들이 생길 것이다 하는 것을 에, 에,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 장으로 저출산 원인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이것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다음 장이요. 사 차 산업, 이제 이 현 시대, 지금 우리의 이 미래 시대가 우리가 보통 이제 산업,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지금 A, B, C, D다 하는 것이 A, 정말 여러분들 뭐 많이 들으셨지만 에이아이 시대다. A라는 것이, B가 블록체인, 블록체인, 그 다음에 C가 클라우드, D가 드론. 막 이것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제 보통 A, B, C, D다 하는 이제 이런 것이 하나의 시대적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산업적으로도 많이 바뀌게 될 텐데, 이 우리가 보통 삼, 사대가 산다는 걸 개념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보질 않기 때문에 참 개념이 어려운데요. 저, 할아버지 할머니 정도가 아니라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하고 이렇게 같이 이게 공유되는 가족의 단위들이 이렇게, 이렇게 광-, 범위가 넓어지다 보니까 앞으로의 이런 그 쇼핑 문화라든가 여러 가지 산업의 이 문화, 문화가 많이 바뀔 겁니다. 이게 어르신들과 아이가 같이 동반돼서 할 수 있는 이런 구조적인 하나의 쇼핑센터들도 마찬가지죠. 어른들의 물건도 사면서 동시에 아이들도 같이 할 수 있는 막 이런 것들이 아니 믹스된 형태의 이런 것이 바-, 아, 앞으로 되기 때문에 또 시대적 그것이 아까 잠깐 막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공유 경제 시대, 이게 굉장히 유리한 측면 아닙니까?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저 개인주의 때는 이것이 소유의 개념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집을 마련하면 집을 소유해야 되고 무엇이든 집을 빨리 잡아야 된다, 가져야 된다, 오르기 전에 이러한 개념들이 많았지만은 이제는 공유의 개념으로 이제 흐름이, 예, 흘러갈 것이다. 향후에 세대가 뭐 이런 것을 에, 설명드리고요. 그다음에 삼 대 주거 공간에 대한, 아, 장점. 자, 그러면 이 삼 대가 같이 하는 아까 얘기한 대로 수평적, 수직적, 아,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모여서 사는 주거 공간이 형성됐을 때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 자, 우리가 효행 장려 교육이다, 교육이다 하지만은 자기 부모가 그 조, 조, 어, 부모를, 조부를 모시는 그 과정을 보면서 자라는 것은 결코 그 자신 자체가 특별한 교육이 아니라 그 자체로서 교육이 된다는 거죠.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가족의 개념이 핵가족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둘만의 그 세대 속에서 그 하나의 그 문제 해결을 하고 서로 상의를 하고 하는 것보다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와 아버지 엄마 자식의 관계 이 삼 세대가 같이 모여서 하는 거기에서의 그 해결책을 찾고 서로 상의하는 이러한 폭이 수, 늦게 되면은 앞으로 사회화가 거기서 이루어지면서 사회에 나가서 더 큰 조직에서도 그 조직 문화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능력을 자연스럽게 습득되면서 그것이 상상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대다수가 여기는 지금 손자들을 가지고 있는 연령층 분들이 지금 앉아서 계신데요. 사실 저희들이 자식을 키울 때 자식이 그렇게 이쁘고 그렇게 귀한 거를 잘 몰랐지만은 손자들의 그 귀여움이라는 건 얼마나 귀여운지 막 대다수들이 아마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정말 참 이쁘고 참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부모, 조부모의 그 사랑을 받고 자라면 이런 감정적으로 아이들의 인성 문제라든가 모든 것이 전체적으로 좋아질 수 있다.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 그 공유 경제의 개념은 <clears throat> 아까 설명을 했듯이 비용적인 면이나 이것을 함께 세대가 따로따로 떨어진 것보다는 뭉쳐져 있을 때에 이것은 당연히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뭔가가 그 가족에서의 역할을 예, 예, 결, 다음 장 넘기시죠. 예, 곧 끝납니다. 결론 및 주장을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첫째는 우리가 지금 복지적 차원에서의 모든 것을 해결책하는 것보다도 이 문화적 접근적으로 통해서 의식 개혁을 통해 주거 공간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충분하게 이것을 개혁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부모 등을 위한 주거시설 공급이라는 것이 그 공급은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삼 장 효행 지원 십이 조의 근거가 돼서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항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효행을 하는 이런 주택, 부모를 모시는 이러한 주택에 대해서는 용적률을 증대하든가 세제 혜택을 통해서 저가로 공급을 할 수 있게끔 분양할 수 있게끔, 그래서 뭔가가 그것을 그런 구조적인 것을 뭔가 우리 일반 소비자들이 그것을 애용할 수 있도록, 그럼 가격을 저렴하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정책적 기반은 국가와 사-, 서로 상의를 해서 해줄 수 있는 법적 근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국가의 출산 장려 조부모의 돌봄, 우리가 복지 복지 하면서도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 아이들의 그 돌봄, 아이들이 지금 애를 낳지 않은 원인들이 많이 들어가는 시간 문제 아닙니까? 케어할 시간이 없다. 이럴 때 부모가 해줬을 때 이 조부모들에게 수당을 줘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이 지원됐을 때 많은 것이 서로 합칠 수 있고 효행을 같이 서로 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이 되고 또 부모들도 많이 에, 정말 동참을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국가와 개인이, 우리의 모든 정책을 국가에게만 맡겨서도 안 되고 이 개인이 모든 것이 이런 문화적으로 접근하는 이 모든 것이 하모니가 될 때에 하나의 달성할 수 있는 좋은 이 출산 장려, 효행 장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겠냐 하는 걸로 결론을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